에, 명동입니다. 명동. 명동이 돌아왔네요. 네. 드디어 명동이 돌아왔습니다. 명동 임대 사무실 사세요. 이제부터 네, 다시 황금기입니다. 네, 관광객들이 많이 왔고요. 또 이런 자리에서 오토바이 사실은 다 가능합니다. 어허. 네. 어쩔 수 없이 들어왔어요. 쿠팡 거절하면 안 됩니다. 러시아 미녀 이쁘네요. 네, 다리. 예, 한강다리 넘어왔어요. 네. 명동 봉투찜닭 갑니다. 쿠팡. 거절 없이. 어쩐지 거절 많이 하더라. 아. 도저히 들어올 곳이 아닙니다. 명동 지옥입니다. 어허. 이게 차를 못 오게 해야 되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네, 명동이었습니다. 실시간.